큰 소리 내고 숨 크게 쉬고 나오고 싶어갖고 막 함성을 막 크게 지르고 나왔네. 아이고 언니 감사해요. 백개태에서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너무 화이팅 화이팅 너무너무 좋아요. 아유 진짜 이렇게 맨날 답답한 곳에 있다가 백개태 맨발로다가 다 이게 모래사장도 다니고 하니까 기분이 좋으네. 빨리 막 자유롭게 다녔으면 좋겠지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게 뭐 조물주가 뭐 신은 서로 다 틀리니까 고무신인지 뭔 신인지는 모른다마는 죄 지은 게 많고 해갖고 입에 말을 함부로 하고 살아서 입을 다 틀어막았다 하더라고. 입을 다 틀어막았디야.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말을 함부로 해서 누군가에게 죄 지은 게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봐요. 내가 왜 입이 틀어막혀 있는가. 그래도 나는 조금 이쁜갑다. 잠시라도 입을 벌리게 냅두잖아. <laughs> 자, 그래요. 우리 오늘 단장님 소풍 같은 인생 한 곡 주세요. 우리 저기 내가 사랑하는 우리 언니 형부가 차에 앉아 계시는데 소풍 같은 인생을 너무 좋아하고 요즘 건강해지시는 모습 너무 좋고요. 자, 맑은 공기 마시면서 소풍 나오신 분들을 위해서 소풍 같은 인생 오래간만에 한 곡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고맙습니다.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진짜 진짜 나도 그러면은 진짜 삐진다. 내가 할 때 이게 남자 키로 눌러주고 자기네 할 때는 중간에 말고 가니까 없고 진짜 이러면 나 삐진다. 형 또 내가 더 멋지게 여자 키로 웃음 이렇게 하려 했는데 키를 안 맞춰놨어. <laughs>